가을엔 이채. 가을엔 하늘도 구름도 물빛으로 맑은 내 방의 창이다. 창문을 열면 파란 하늘이 내려와 마음은 날개를 달고 구름 위로 날아간다. 가을엔 종일 산그늘 외딴 바위에 앉아 떨어지는 낙엽을 위해 시를 써도 좋다. 가을엔 홀로 길을 걸어도 좋다. 보라 저 들길의 풍요로움이. 가을엔 가난한 마음도 황금빛 들판에 떨어진 이삭을 주울 수 있어 좋다.